인생의 봄날을 되찾은 또 다른 주인공.
안녕하세요. 60대 성미영입니다.
관절 건강 미인 성미영 씨입니다. 한국 패션의 메카로 불리는 동대문 시장. 없는 게 없다는 이곳에서 가장 빛나는 곳을 찾았는데요. 형형색색의 눈부신 보석들. 여성들이 좋아하는 거죠. 그런데 보석만큼이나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게 성미영 씨의 높은 하이힐인데요. 다들 한마디씩 합니다.
나도 신고 싶어, 그런 거. <laughs> 하나 사주면 내가 억지로라도 신어볼까? <laughs> 매일 힐을 신고 다니세요. 네. 네, 저도 처음에 놀랐어요. 나이에 비해서 되게 젊어 보이시잖아요. 네. 저 나이에 그렇게 힐 신으시는 분을 못 봤어요. 전부 다 낮아지지, 나이가 들수록.
예순의 나이에도 포기할 수 없는 그녀의 하이힐 사랑. 30년 넘게 일을 하면서 늘 고수해온 스타일이라는데요.
신고 있는 게 몇 센치예요?
10cm요.
와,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높네요.
어릴 때부터 저는 힐을 신었어요. 좀 자세가 이렇게 흐트러진 게 제 자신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멋을 내기 위해서 간혹 한 번씩 신는 신발이 아니고 저는 그냥 시장을 가도 힐을 그냥 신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네.
젊었을 때도 소문난 멋쟁이였다는 성미영 씨. 예나 지금이나 구두 사랑은 여전하시네요.
거래처 다녀올게요.
다녀오세요.
60대에 접어들면서 무릎이 시큰거린다는 친구들도 많지만 웬만한 거리의 거래처는 다 걸어서 이동한다는 성미영 씨. 정말 대단한데요.
빵이도 있지만은 지방까지는 이렇게 못 다니고 근처에 있는 거래처들은 제가 거의 걸어 다니고 있어요.
예순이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곧게 쭉 뻗은 튼튼한 다리가 자랑이라는 그녀. 오늘 하루 그녀의 동선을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반가워요.
네.
아유, 왜 이렇게 바빠요?
저희요?
네. 잘 나간 디자인이 있어요?
뭐, 잘 나가는 디자인은 매번 똑같죠. 그냥 기본적인 디자인들 있잖아요.
그렇죠.
저희 신상 나오고 그러면 좀 저희한테 샘플도 많이 좀 갖다 주세요, 사장님.
아, 네, 예, 알겠어요.
아, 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종로 일대를 누비는 성미영 씨. 이렇게 건강한 그녀에게도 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힐을 신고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거는 제가 큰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전에 한번 힐을 신고 갔는데 무릎이 좀 시큰시큰하고 통증이 와 닿을 때가 있었었거든요. 병원에 갔었는데 관절염이 좀 진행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놀랬죠. 그래서 더 이렇게 관절에 대한 것을 중요시 생각하면서 제가 생활하고 있어요.
얼마 전 교통사고까지 당하면서 몸 여기저기 관절을 다치고 설상가상 목 디스크까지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갱년기 이후 급격히 나빠지는 건강 적신호, 그녀에게도 찾아왔습니다. 관절 건강이 전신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됐다는 성미영 씨. 그래서 운동과 식단을 통해 더 열심히 관리하게 됐다고 합니다. 꾸준히 근육 운동을 하면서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단을 챙기는데요.
관절 주위에 근육 같은 것이 강화시켜준다 그래서 제가 챙겨 먹고 있습니다.
과식하지 않으면서 영양소는 골고루 챙겨주는 그녀의 건강식단입니다. 관절 건강을 위해 비만 예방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녀는 인스턴트는 최대한 자제하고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꾸준한 관리와 노력으로 관절 건강을 되찾은 관절 우등생 성미영 씨가 꾸준히 챙겨 먹는다는 건강 비결.
아, 이거요. 프로테오글리칸이에요. 제가 힐을 많이 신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관절이 이렇게 걱정이 조금 돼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찾아보기도 하고 또 이 사람 저 사람한테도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프로테오글리칸을 먹게 됐어요.
노력한 만큼 건강해져서 행복하다는 성미영 씨.
다른 것보다 무릎 움직이는 게 부드러워진 느낌이에요. 예전에는 일이 끝나고 집에 오면 시큰거리고 뻐근해서 찜질도 자주 하고 파스도 붙이고 늘 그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파스를 잘 안 붙이는 것 같아요.
프로테오글리칸을 꾸준히 먹으면서 무릎 건강뿐 아니라 삶의 질까지 높아졌다고 합니다.
관절이나 노화는 누구나 다 올 수 있는 거잖아요. 저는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자 하는 생각으로 열심히 운동하고 먹고 그런 습관을 길러야 되겠다 생각합니다.